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카메라 가방도 사용하시면서 여행용 가방으로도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호루스벤누 에어백팩 쓰리 어, 카키 제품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색깔은 두 가지의 차콜이랑 어, 카키랑 두 가지 컬러로 나와 있는데요. 일단 매시는 부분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이거는 백백으로 해서 기본적인 백백으로 이렇게 매셔도 되시고, 그리고 한쪽으로 숄더백으로도 이렇게 매, 어, 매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깨끈은 다 기, 어, 기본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으시고, 그리고 사이드를 보시면 사이드에는 이렇게 사이드 포켓으로 여기, 여기서 이제 파티션을 따로 이제 설정을 하셔서 여기서 장비를 꺼내실 수 있게끔 해놨고, 그 다음에 주머니 보시면 릴리즈나 케이블, 아, 케이블 릴리즈나 렌, 뭐, 뭐 필터 그런 거 수납하실 수 있게 수납 공간이 따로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메인 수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메인 수납 공간은 이런 식으로 망이 있으세요. 장비가 쏠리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이런 커버를 시켜주는 망이 있으시고, 망을 제거를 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파티션이 나옵니다. 이건 임의대로, 뭐 사용자 임의대로 파티션을 제거하셔가지고 맞춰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그리고 전용 방수 커버가 따로 구성품으로 들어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여행용 가방으로 사용하실 때는 파티션 통째로가 이렇게 빠지세요. 빠지셔 이렇게 캐리어로도 사용이 가능하신 제품이시니까 여행 가실 때도 상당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 커버 쪽에도 다양한 수납 공간이 있으시기 때문에 많은 수납, 많은 제품들이 다 그냥 많은 장비들을 다 수납하실 수 있으시고, 그리고 이쪽 상단부를 여시게 되면 여기는 노트북까지 수납이 되시는 상당히 깊게 나온 수납 공간이 생깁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노트북 수납하시면 되실 거고, 그리고 요즘은 요즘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스마트폰 충전기를 다 보조 배터리는 하나씩 다 들고 다니실 거예요. 그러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렇게 케이블로 보조 배터리들을 연결하셔가지고 여기서 유에스비 포트만 꼽아가지고 충전을 하실 수 있게끔 어, 설계가 되어 있고, 상당히 편하게 나온, 어, 상당히 편하게 설계가 되어 있으시고, 삼각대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기, 여기다 수납을 하시면 되시는 부분이시고, 그리고 여기 하단부에도 따로 수납 공간이 따로 있으세요. 요렇게, 요렇게 따로 수납 공간이 있으시니까, 그리고 손잡이 같은 경우에는 요즘 사람들이 보시면 무조건 한쪽으로만 돼야 되는 손, 어, 손잡이가 있으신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드셔도 되고, 요렇게 요렇게 드셔도 되고, 이렇게 세로로 드셔도 되고, 그러니까 여러가지 이제 좀 사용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편의성을 많이 생각해서 만든 설계를 한 제품이십니다. 그러니까 뭐 여행을 가시든 그냥 기본적인 캐리어 쓰시든 카메라 가방을 쓰시든 여러가지 활용도가 높으신 가방이시고, 여기 하단부에 보시면 이렇게 캐리어 손잡이에 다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으시고, 어깨 부분에는 에어셀, 에어셀이라는 게 공기로 만든, 네, 공기로 만든 주머니? 이런 느낌이세요. 그러니까 마-, 많이 오랜 시간을 장착을 하시고 이렇게 들고 다니셔도 어깨에 대해 그렇게 불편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장시간 사용하실 때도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상단부에는 이렇게 우산꽂이나 스탠드 같은 걸 꽂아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수납 공간이 따로 있으시니까 딱 보시면 진짜 다양하고 폭 넓고 사이즈도 더 큼지막하고 하니까 많은 장비를 수납하실 수 있으시면서 장시간 메고 다니셔도 어, 불편함이 없는 어깨끈, 그리고 가슴끈도 있고, 그리고 캐리어에 연결할 수 있는 손잡이에 연결할 수 있는 그런, 어, 이-, 어, 이동하시기도 편하게 나온 제품 호루스벤누 에어백팩 쓰리, 어, 카키색 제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루스벤누 또 다른 가방도 있으십니다. 이쪽이나 이쪽에 보시면 또 다른 가방을 소개한 영상이 있으니까 많이 구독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